그리스도인은 삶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권고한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오직 능력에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나라는 물론 말, 입으로 전해지는 것 속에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알게 되지만 그러나 실제 그것이 능력이 나타나려면 어떻게 돼요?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삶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시기를, 그런 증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증인이 되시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전파하는 증인이 되시라는 겁니다. 무슨 증인이요? 전파하는 증인. 예전에 많이 듣던 말 있잖아요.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가 되는 겁니다. 아무리 온 천하의 생명을 구하는 복음이라도, 그러니까 이 생명을 구하는 복음이라도 이것이 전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바울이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믿든지 아니하든지, 예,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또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어찌를 계속 강조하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을 부를 수 있겠느냐? 듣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믿겠느냐? 전파하는 자도 없는데 어떻게 듣겠느냐? 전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죠. 누군가 우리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들었던 것처럼 누구도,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오늘 트럼펫 연주자가 귀한 찬양을 했는데요. 나면서부터 그렇게 하신 건 절대 아니잖아요. 예, 선생님이 계시는 겁니다. 틀리면 혼나기도 하고 또 자꾸 연습하고 해보는 겁니다. 트럼펫은요, 이 소리 한번 내는 것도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예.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laughs> 그렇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걸 처음부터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또 자꾸 연습을 하고 그러면서 이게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잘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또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면서 계속 발전되는 겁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복음 그 자체는 더할 나위 없이 귀한 것이지만 이것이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 전하, 전해져야 되는 거죠. 바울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그랬습니다. 그렇잖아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전해지는 것, 그것이 들려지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꾸 전해야 누구라도 그 소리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그것에서 복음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두운 데서 이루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라 그럽니다. 내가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계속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전파, 전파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돼, 하, 전파하다라고 할 때 그 뜻으로 사용된 헬라어 단어가 케루소라는 단어인데요. 제가 신학교 이 학년 때 헬라어 배우면서 이 케루소라는 단어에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이 케루소라는 단어가 성경에 어떤 문장에서 사용되었는지를 보니까 설교 준비하면서 다시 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이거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다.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다. 이 케루소라는 말은요, 무슨 이렇게 설득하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냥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 선포하는 겁니다. 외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이 케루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주의 은혜의 해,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 말씀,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의 주되심, 회개의 세례, 요 개념 뒤에 케루소라는 단어가 함께 온다는 건, 동사가 온다는 건 뭐예요? 이거는 설득하거나 뭐 그런, 그랬을지도 몰라 이런 가정법으로 쓰거나 막 이런 형이 아니라 그냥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그걸 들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일본 그 남태평양 어디 섬에서 해저 화산이 분화하면서 그걸로 인하여서 이제 파고가 높아지면서 일본이 그 해일이 염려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상청의 무슨 기상캐스터가 남태평양 퉁가섬 주변에서 해저 화산이 분화되는 바람에 좀 이렇게 몰려와서 아마 일본 해안가에 파도가 좀 세게 치거나 해일이 염려됩니다. 이런 객관적 사실만 말하면 사람들은 그런가 보다 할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부 관계자가 아니면 주민센터나 이런 데서 사이렌을 울리면서 지금 해안가에 지진 해일이 일어나 예상되니까 빨리 대피하십시오. 그게 무슨 퉁가섬에서 일어났느니 그게 뭐 몇 킬로 반경 안에 있는 사람들 이런 얘기하는 것보다 빨리 회피하시라고 해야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막 움직이는 거죠. 자다가도 일어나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이게 케로스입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전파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해라 하는 걸까요? 이것은 반론이나 무슨 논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걸 듣고 살아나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보시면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때로는 듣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선포하라는 거예요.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그런 권면을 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뭐라 그러셔요? 내 민족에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그냥 듣든지 아니 듣든지를 설교에 적용하셔가지고 졸던지 아니 졸던지 뭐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이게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는 걸 보고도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게 하나님의 역사다 그랬고, 어떤 사람들은 저거 귀신을 힘입어서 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전하는 일들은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전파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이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일이 멈춰서는 안 되는 거죠. 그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삶으로 증인 되시고 전파하는 증인 되시고 마지막으로는 보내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증인이요? 보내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은 할 수 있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어떤 상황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의 각오라면 뭐 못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직접 가서 어, 하라 그러면 약간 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그 삶의 영역, 주변에서 이런 일을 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땅끝까지라고 했으니까 이 땅끝이라고 하는 그 반경이 어디겠습니까? 당시로서는 뭐 로마다, 어떤 사람은 뭐 스페인 이쪽이다라고 하지만 오늘날의 땅끝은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보면 다시 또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교학자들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자, 땅끝이라고 한다면 그 누군가 분명히 그 낯선 곳, 문화가 다른 곳, 그런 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 되신 거 아닙니까? 제가 전에 사역하던 그 교회도 어, 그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열매 맺어지신 거고, 또 어떤 교회는 어, 그 전쟁 이후에 고아원이 있었는데 그 고아원 중심으로 아이들을 같이 모여서 원장님이 예배를 드리다가 어떤 신학생이 오셔가지고 전도인이 오셔서 그렇게 시작되었더라고요. 어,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거기에 역할을 했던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처음부터 복음이 하늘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어떤 분들에 의해서요? 선교사님들이나 그런 복음을 전해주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와서 그곳에서 바울이 뭐 마게도냐 환상을 보는 것처럼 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런 소리를 듣는 것처럼 그런 말씀에 하나님의 이끄심에 감동이 되어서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하나님은 어느 한 생명도 이 땅에 그냥 왔다가 그냥 가기를 원치 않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먼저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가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가는 선교사, 가서 전하는 것이 맞죠. 그러나 이렇게 문화권이 다른 곳에 다 가기는 참 어렵습니다. 훈련도 많이 해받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전에는 기, 기본 목회자 교육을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선교사 훈련 받고 갔는데 요즘은 좀 전문인 사역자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기 생업이 있거나 기술이 있는 분들이 그런 사명을 가지고 가니까 그 선교지에서 더 효율적으로 사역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그 최조영 선교사님도 내과 전문이지만 의료 사역을 위해서 지금 그곳에 가셨지 않습니까? 그분이 여기서 뭐 잘 사실 수도 있잖아요. 의사로서 뭐 존경받고 또 잘 살 수 있는데도 어, 자기 그 달란트를 하나님 주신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시는 겁니다. 요즘 이런 전문인 사역자들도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가는 선교사가 있는데 혹시 여러분에게 그 선교지 가서 복음 전하라면요, 의욕은 앞서지만 가면 되게 힘들어하는 분이 있어요. 공항에 발을 딱 내딛는 순간부터 목사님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 음식에서 되게 힘들어합니다. 선교지 동남아 같은 데는 또 많이 갔던데도 동남아 쪽에도 이쪽 서남아시아 아니면 저쪽 위에 그 뭐 네팔, 방글라데시, 뭐 라오스 막 이런 그런 쪽 가잖아요. 그리고 인도 이런 쪽 가면은요, 그 향신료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는 분이 있습니다. 막 동네에서는 뭐 이렇게 건강하고 아무거나 잘 드시는 분인데도 거기 가셔가지고 되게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좀 아는 분들은 요령껏 해가지고 뭐 김, 김치, 뭐 이렇게 멸치 볶은 거 막 이런 거 몰래 제가 절대 가져가지 말라고 그래요. 걸리면 다 선교사님 줄 거라고 했는데도 어떻게 하든 제가 몰래 가가지고 그냥 무슨 고추장에 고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 것도 있더라고요. <laughs> 먹으면 맛있죠. 근데 깻잎 막 이런 거. 근데 저는 그런 거 가져가면 선교사님들 다 주고 오거든요. 걸리면 제가 다 수거해서 다 주는데 선교사님들이 그래요. 자기들도 차마 이거를 평소에 못 먹는데 정말 고향 생각날 때 그냥 깻잎 한 장 먹고 어머니 생각하시고 <laughs> 그런다 그래요. 애완을 잘 낼 때 그런 거예요. 자, 그런 마음으로 그곳에 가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다 가시려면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은 가는 선교사들이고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사에 그 선교사를 파송한 최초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물론 예루살렘 교회도 그렇게 보냈지만 안디옥 교회는 특별한 건 뭐냐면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고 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다시 또 다른 지역에 복음을 전하라고 사람을 세워서 바울과 사울이었죠. 그, 그들을 안수하여 세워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들을 보냈던 역할을 했던 곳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선교하면 이제 안디옥 교회를 거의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어, 직접 갈 수 없다면 보내는 역할들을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아주 흥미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그랬는데, 의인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선지자라는 말이 προφήτης인데요. 이 προφήτης, 우리 뭐 prophet 뭐 이런 것처럼 예언자 이런 말입니다. 이 προφήτης가 예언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에게 감동을 주셔서 그에게 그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인정하고 그를 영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어, 어제 그 생명의 삶 아침 묵상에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는데 사렙다 과부, 이 사르밧 과부, 그리고 아람의 나아만 장군, 이 사람들은 사렙다 과부는 시돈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꼭대기 위쪽입니다. 지금의 그 레바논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람 지역은 시리아 이쪽 사람인데, 이쪽 사람들이 와서 엘리야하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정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지자를 핍박하고 가두고 때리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방 사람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건 뭐예요? 그를 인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하니까 그 집에 양식이 차고 넘치게 되는 거고, 그것을 인정하니까 나아만 장군의 그 나병이 깨끗이 나음을 입게 되는 거거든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하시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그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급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럼 이것을 이제 선교사에게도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보시자 이거죠. 선교사의 이름으로 선교사를 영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그들을 후원하는 사람들은 저는 보내는 선교사니까 그 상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문화가 다른 타국의 낯선 환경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하는 선교사님들, 이분들에게도 저는 이제 같은 원리가 적용될 것이라는 건데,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이 참 여러 가지 어려운 분들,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선교지가 그 낯설고 또 건강이 굉장히 안 좋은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때 치료를 못 받거나 치료 시기를 놓쳐서 병이 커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교단 해외선교위원회 그 실행위원으로 함께 참여하게 되는데, 이 소식을 받을 때마다 어, 이번에도 그 사우디아라비아 선교사님인데 시기를 놓쳐가지고요. 지금 어, 대장암 사기 이렇게 되셨더라고요. 근데 수술을 했는데 어, 조금 어려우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았어요. 제가 예전에 그 네팔 지역에 가면, 네팔은 토요일을 우리로 말하면 이제 휴일처럼 여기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선교지에서, 그리고 현장에서. 그리고 우리로 말하는 주일, 일요일에, 주일에 선교사님들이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카트만두의 한인교회는 그 선교사님들이 모이는 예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쪽에 방문했다가 거기에 이제 참여하게 됐는데, 근데 마지막 어떤 선교사님이 이제 어 무슨 환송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랬더니 그분이 네팔 지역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하셨던 여자 선교사님인데 네팔 지역에 물이 안 좋습니다. 이게 석회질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이런 뭐 기관들이 많이 망가지는 거예요. 콩팥이나 이런 게 많이 망가져서 이분이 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치료를 계속해서 더 이상 희망이 없어서 본국에 가서 이식을 하든지 하여튼 다른 처리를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협한 거, 위험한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늦출 때까지 늦추다가 이제 더 이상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로 인해서 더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폐를 끼칠까 봐 저는 이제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그분을 위해서 이제 기도해주고 찬양해주고 기도해주는데요. 아, 제가 그 자리에 처음 참석한 사람인데도 선교사님들의 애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교사님의 자녀들이 이 환경들이 낯설고 거기서 제대로 된 교육을 잘 받을, 받으려면 국제학교 인터내셔널 스쿨을 가야 되는데 그게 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거기 이제 퍼블릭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잘 적응이 안 되기도 하고 그 나라 언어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힘들어지고 뭐 얼굴도 다르고 막 그러니까 아이들이 거기에서는 완전 minority, 이게 소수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온갖 그냥 이런 저런 부당한 대접도 많이 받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학교에 적응이 안 돼서 요즘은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서 홈스쿨링을 하는데, 그러다가 본국에 잠깐 안식년으로 들어오면 아이들이 검정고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학력 인정받고 또 가서 고등학교 검정고시 보고 그러다가 이제 재외국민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학교를 잘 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온 친구들은 정말 잘 이렇게 돌봄을 받고 그러고, 어떤 경우에는 엄마 아빠가 사명으로 하신다지만 우리는 사명이 없으니까 우리한테까지 이런 거 강요하지 마시라 그러면서 정말 신앙생활 안 하고 그냥 나가버리는, 그리고 튕겨져 나가는 그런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녀들 소식을 제가 가끔 듣게 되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그게 그 선교사님들이 뭘 잘못해서 그랬을까요? 예. 사역을 하는 가운데 일어나는 환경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맞이하는 그런 힘든 일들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낯선 곳에서 그 사역을 하려고 하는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후원하는 일들을 계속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결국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에 참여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고 긴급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시더라고요. 운전을 하다 보면 경광등이 막 번쩍이고 그리고 사이렌이 울리면서 지나가는 차들이 있습니다. 그런 차들이 사이드미러 이렇게 보여주면 터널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좀 붙어서 가운데 길을 내주거나, 그리고 일반 도로 같으면 내 신호가 파란불이라도 그 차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구급차가 지나가게 하는 거죠. 그 소방차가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저도 어떤 분한테 그런 얘기를 듣고 저도 이제 그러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구급차 지나갈 때 저 차에 누군가 위독한 사람이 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를 위해서 잠깐이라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 안에 생명을 지켜달라고, 병원에 잘 도착해서 처치 잘 받게 해달라고 그냥 그, 그 차 보면서 그냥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하십시오. 자, 내가 아무리 급해도 앰뷸런스가 지나간다 그러면 그 차를 위해서 양옆으로 비켜주고 길을 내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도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 좀 분주함을 좀 내려놓고 그것을 위해서 집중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온몸으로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함께 후원하고 기도하는 일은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누군가의 생명이 살아나는 겁니다. 생명이 또 다른 생명으로 열매를 맺어지는 겁니다. 그 선교사님들의 개인적인 그 가정의 그 값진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현재 오십팔 개국 이백팔십일 가정 오백삼십사 명의 선교사들을 같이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누적이 되면, 누적이 되니까 칠십육 개국 육백십오 가정 천백삼십일 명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까지 헌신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국내 선교를 위해서 열다섯 개의 교회와 기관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를 위해서는 열세 개의 선교사님들과 또 기관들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우리가 함께 계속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이 선교위원회나 기타 헌금을 통해서 어, 하나님 앞에 헌신한 것들을 우리가 뜻을 모아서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올해부터 어, 사무총회 때도 말씀드리고 그랬는데 브엘세바 프로젝트입니다. 브엘세바 프로젝트가 이 원래는 말뜻은 일곱 개의 우물인데 약속의 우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약속을 받았는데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거기가 우물인데요. 우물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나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선교지에 우물을 파주거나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지난번에 김전화 선교사님이 베트남에서 메콩강 주변에 물이 많은 것 같아도 뭐 홍수에 먹을 물 없다고 사실 그런 지역에 물이 좀 수질이 안 좋아서 한 팔십 미터 이상 이렇게 깊이 관정을 파야 되는데 그 물 한 번만 교회 중심으로 파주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 주변에 모여들고 복음이 자연스럽게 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마중물 프로젝트 할 겁니다. 우리가 해외 선교 그러니까 그것만 선교가 아니잖아요. 이쪽 주변에 이 범위를 점점 넓히려고 그러는데 초등학교 중심으로 해서, 아니 초등학교 무상교육이고 뭐 이것저것 다 해주는데 뭐 급식도 그냥 해주는데 아니에요. 그 아이들이 그래도 뭐가 좀 준비물도 사고 뭣도 사고 싶은데 말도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어디 가서 그냥 대놓고 얘기도 못하는 애들, 그거 좀 사각지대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한테 그것 좀 해주려고, 이거는 제가 이제 생각하기를 마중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칼칼 넘치는 물이 아니더라도 그 펌프 있지 않습니까? 우물에 그냥 마중물 한 바가지만 놓으면 거기에 물이 막 나오는 겁니다. 그게 많은 금액은 아닐지라도 우리 성도들이 이 주변에, 그러니까 중앙초등학교, 봉의초등학교, 여기 춘천초등학교 이제 세 개 지역을 거점으로, 그리고 고등학교 좀 넓혀가려고 그러는데요. 그걸 이제 우리 교회가 계속하는 겁니다. 기존에도 계속했지만 요걸 체계적으로 조금 더 확장하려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교회가 주변에 평판이 좋게 하거나 뭐 아유 우리 중앙교회가 큰일 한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원래 교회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그 일들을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 일이 뭐 목회자, 목사인 저만의 마음이겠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눌 때 우리 장로님들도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결산위에서 그 재정도 따로 뗐습니다. 절기헌금 하시면 이거 뭐 우리 교회 뭐 필요한 게 뭐 있을까 막 이런 게 아니라 그걸 아예 목적으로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신 겁니다. 저는 이런 결정들이 그냥 한두 사람의 마음으로 움직여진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 그때가 필요하니까 그 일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진행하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한 웨슬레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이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일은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일은 뭐 누가 뭐 어떻게 됐는데 뭐 교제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구급차가 지나가는 것처럼 정말 필요한 일은 뭐냐면 생명을 살리는 일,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이 일을 위해서 쓰여져야 하고 이 일을 위해서 투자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요한 웨슬레의 말씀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뭐라고 하냐면 쓸데없는 말만 하지 말고 <laughs> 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들을 구령하라. 할 수 있는 한 많은 죄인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라. 이게 교회의 본질입니다. 뭐 여러분이 이걸 모르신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중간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이를 위해서 애쓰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최고의 소망을 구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이 되게 최고가 되길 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최상의 소망이다. 우리가 바라는 그, 그 너머에 가장 최상의 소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려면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것을 가르쳐야 되고 우리가 직접 못 간다면 보내는 일을 통해서라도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선교주일은 바로 그런 것을 다짐하는 시간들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일들을 계속합니다. 각 위원회가 많이 있지만 오늘 또 선교위원장님이 기도하신 것도 하나님 뜻이에요. 이거는 뭐 우리가 일부러 짠 게 아니라 장로님들 기도 순서로 본다면 이제 선교위원장님 하신 건데요. 그러면 다른 위원회도 귀한데요. 선교 쪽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선교 쪽에 더 관심을 가져서 위원회 헌금을 조금이라도 더 하시려고 노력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적어도 이런 부분에 애쓰고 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잘했다라는 소리 듣는 그런 칭찬 듣는 우리 교회 춘천중앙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일들을 위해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